경주 토함산에서 최근 알려진 지점 외에 땅밀림이 진행되고 있는 곳이 추가로 발견됐습니다. 아직 확인되지 않은 곳들도 더 있을 수 있다는 의견도 있는데요. 포항과 경주 일대 산사태와 땅밀림이 이렇게 많이 발생하는 이유는 뭘까요? 박성아 기자입니다.
경주 토함산 정상에서 북서쪽 구백 미터 지점, 해발 오백오십 미터 위에 올라가자 마치 절벽 같은 급경사지가 나타납니다. 큰 규모의 산사태가 일어났던 겁니다. 대형 산사태가 발생했던 곳입니다. 이 옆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지표면이 계단 형태로 내려앉아 있는데요. 땅밀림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땅밀림이 나면서 기존의 산사태 지역과 합류되면서 토석류로 발전해요. 그럼 마을을 쓸어버릴 수 있는 위험을 가지고 있다라고.
토함산에서 오래 알려진 세 곳 외에 땅밀림이 진행되고 있는 곳이 더 발견되고 있는 겁니다. 경주 국립공원 사무소에서도 최근 모니터링을 시작했습니다. 환경단체가 포항과 경주에서 발견한 땅밀림 진행 지점은 아홉 곳으로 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포항과 경주 그리고 울산까지 이 지역의 지질적인 특성을 주요 원인으로 지목합니다. 포항, 경주, 울산은 크게 보면 하나의 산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산을 이루고 있는 퇴적암 이암과 셰일은 진흙 성분을 많이 포함하고 있어 충격에 더욱 취약하다는 겁니다.
흑색 셰일이 이렇게 진흙처럼 뭉쳐지죠. 이런 게 비슷한 토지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행정구역은 나눠져 있지만 하나의 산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세 지역이 전부 다 위험한 거예요.
지진과 지하수 등이 지반을 더 취약하게 만들었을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포항과 경주, 나아가 울산까지 산사태와 땅밀림에 대한 각별한 주의와 특별관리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성아입니다.